재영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새로 출간한 재현이입니다.
얘가 제 동생 재현님이에요. 오늘은
영감이가
할 콘텐츠는 놀기입니다. 애기 놀기가
아니,
아니라
커피 껌피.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2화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오!
13분 39초에서 과연 히로빈이랑 대결해서 어떤 친구들이 이길지 과연 궁금합니다. 바로 기대하시죠. Let's go!
Let's get it!
진아 빨리 갖고 와.
어디로?
이 캐릭터 있잖아, 이 캐릭터. 네, 이제 가시죠. 빨간색 있잖아, 빨간 녀석. 오케이. 좀 무겁네.
Let's get it! Let's get it! 정말. 네.
촬영 중이에요. 나가주세요. 제로주. 야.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제 캐릭터입니다.
드디어 멀티플레이가 신청됐군요.
이건 바로 제 캐릭터입니다.
이제 저 녀석과 싸우게 될 겁니다.
이 녀석.
가시죠!
고고싱!
와, 드디어
드디어 왔구나. 자, 봐봐요.
히로빈 녀석.
얘 눈을 가리고 있는데 눈이 하얘요, 진짜.
알아요. 야.
아, 안 맞네.
와, 요걸 잡네? <laughs> 재현이에요, 내 동생. 야!
자, 이제 한번 놀아볼까요?
가시죠.
고고싱!
그게 뭐야? 아니, 왜?
고정 좀 해야겠는데. 오케이. 예. <laughs> 시작합시다.
시작합시다.
저 히로빈과 모든 전투를 싸우긴
쌍, 동백열차. 아, 이거 좀 아닌데요.
VS라고 했어. 예, 저 방금. 이제 진짜 뜰 겁니다. 가시죠.
고고싱!
내가 이길 거다.
안 돼!
얜 누구야?
야, 팅,
번개. 부하 상현 3.
팅. 야, 상승연천! 팅. 자, 팅. 야,
내 부하들. 미스노 고기로 했어.
미치는 거기야, 이런 가다. 세세무사! 상승연천!
미스노. 야, 이 미스노야. 미스노 고기. 뜬든든든든든 뜬든.
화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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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튜브 망하자! 유튜브 망하자!
여러분 그건 안 들어도 돼요. 이게 또 그냥 전화만 온 거니까. 근데 아니요, 유튜브 안 망해. 이제 상현이 나와라. 널
예, 팅!
발화.
형, 너무 세!
얘가 쉣!
도와줘! 이제는 거기, 이리로 가자! 세세문세!
죽었어. 이제 마지막 얘 남았군. 아니, 이거 어떻게?
이제는 거기, 이리로 가자! 세세문세!
베키리 크리생 히노카미 카구라 헤키모아센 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 캄다니 코킹 로크로 카타 이나마기
해글레글레 번개! 제 유격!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뜨뜨뜨뜨뜨 뜨뜨뜨뜨 뜨든.
난다. 노래 끄고.
야, 팅.
시작하니 사이를 가라.
그러니까 왜?
쓰기를 와이와 걸어서. 그런데 안 사라졌다, 그치?
응. 오. 자, 어. 에세문세스 쌍승연탄 영년석 팅.
단단단 말빵.
뜨드드드든 따다다다단
로크로카닥 이나옹이 칭
따다다다드 따다든 따따따든 따다다다든
난다 노래 이거 뭐야?
따다다다든.
그래서
어디에서 재생을 하고 까불고 있어. 확 그냥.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스토리는 평화로워졌다고 한다.
끝.
끝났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월화엔 매일 온다. 알겠습니까?
네.
예습니다.